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강력한 힘과 포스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아주 예쁜 베이지 시트가 내장되어 있는 모하비 더 마스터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삼 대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강력한 힘과 포스가 있는 그런 차량이죠. 모하비 더 마스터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가성비가 좋은 사륜구동을 탑재한 플래티넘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또 와이드 썬루프를 저 차주님도 장만해 놓으셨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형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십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일 년에 이만 정도 주행했으니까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Snow White Pearl 추가 옵션이죠. 아주 예쁜 진주빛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흰색이라 잘 안 보이실 텐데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 전 차주님이 이 관리를 엄청 잘하셨습니다. 전면부에 아주 작은 돌튀는 적이나 붓터치도 하나도 없어요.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 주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이 저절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도 담겨져 있고요. 포그 램프까지도 다 엘이디로 됐기 때문에 야간에 아주 세련된 모습까지 연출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헤드램프와 일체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와이드하고 굉장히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아주 포스가 넘치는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게 특징이죠. 어, 좋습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이 모하비 더 마스터에는 기본입니다. 자, 제 눈에 아주 작은 거라도 보이면 일일이 공지 다 해드릴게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작은 사용감 전혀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외관도 어, 칼라가 현장에서 보시면 되게 예뻐요. 어, 좋습니다. 자, 타이어는 이거 굉장히 고가죠. 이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인데 새 겁니다. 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 새 겁니다. 완전 A급 상태고요.
자, 운전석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진 자국, 아주 작은 붓터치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 썬팅 상태도 어, 창문이 풀 사이즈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크죠. 안에서 밖에 볼 때 개방감도 굉장히 좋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썬팅도 사용감 일도 없이 그냥 새 겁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아우, 칼라가 또 기가 막힙니다. 이 검정색과 메탈과 이 베이지 시트의 콤비 조화가 어, 굉장히 도어 하나만 봐도 굉장히 세련돼 보이죠. 어, 전 차주님이 이 정도로 깔끔하게 잘 쓰셨습니다. 그 안쪽으로 보시면 안전을 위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경사로 밀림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이 아주 꽉 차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모하비 더 마스터에서 그냥 흰색 바디에 이 베이지 시트 조합이 굉장히 예쁜데 구하기는 힘들죠. 밝은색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전 차주님이 관리를 엄청 잘하셨습니다. 그냥 새 거예요. 주름도 없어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아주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어우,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 밑에도 보시면 이게 차가 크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나 부모님들 탑승하기 좀 힘들 수 있는데, 이 전 차주님이 또 사이드 스텝 별도의 비용을 주고 또 장만 다 해놓으셨어요. 어, 좋습니다. 자, 뒤쪽 도어 아주 미세한 사용감 억지로라도 찾아볼게요. 자, 사용감 휀다까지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고요. 자, 뒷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은 새 겁니다. 디자인도 예쁘죠, 휠 디자인도. 자, 리어 썬팅 어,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어, 라디에이터 그릴하고 또 일체감 있는 디자인의 또 리어 램프, 야간에 또 존재감을 보여주는 굉장히 예쁜 모습하고 있죠. 나는 사륜구동 시스템이야. 딱 배지도 달고 있고요. 자, 브이식스 삼 점 영 엔진을 달고 있다고 또 배지를 또 달고 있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공제될 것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또 체크해 볼게요. 뭐 당연히 모하비잖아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어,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트렁크 공간 우리나라 차 중에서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 그리고 사용감도 하나도 없는 것도 영상으로 봐주세요. 저 차주님이 트렁크 사용은 거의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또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이 열을 폴딩을 하면 이렇게 육 대 사 비율로 폴딩이 되거든요. 어, 우리 고객님들 큰 짐을 실으실 때나 차박을 하실 때 아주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아주 광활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넓은 공간, 어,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아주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작은 미세한 흠집 하나도 없고요. 자, 뒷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았고요. 휠 관리도 엄청 잘하셨죠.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자, 우측 썬팅 어, 완전 A급 상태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이 외관은 저처럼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 아주 작은 거라도 문콕 자국, 돌틴 자국이 잘 보여요. 고객님도 그쪽 각도로 보고 계시는데 중고차 구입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측면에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앞에까지도 고지될 거 다 하나도 없습니다. 자, 타이어 그냥 새 겁니다, 고객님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휠도 네 쪽 다 새 겁니다. 억지로, 억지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요, 요 부분 어, 지금 거의 안 보이는 정도인데 요 정도 뭐 묻은 것처럼 어, 요게 다예요, 고객님들. 뭐 고지될 게 하나도 없어서 어, 요런 거라도 고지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일단 진주색 바디에 또 이 화이트 바디와 잘 어울리는 베이지 시트, 참 궁합이 좋은데 참 중고차 시장에서 찾기 좀 어려운 조합이죠. 어, 완전 무사고에 칼라도 좋고 관리 상태도 최상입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플래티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좋습니다. 이 외형과 가-, 마찬가지로 이 엔진 소리도 아주 시동을 걸면 굉장히 좀 강한 힘이 느껴지는데 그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느낌도 좋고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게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칠 인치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와 함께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이 굉장히 입체감 있고 아주 세련되게 직관성이 좋게 아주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전 차주님이 관리를 엄청 잘하셨어요. 뭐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핸들도 보시면 이게 매일 쓰시는 거잖아요. 이 손바닥에 염분 때문에 얼룩이라도 있게 마련인데 그냥 새 겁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어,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조향 버튼, 차간거리 이 두 개를 다 해놓으시면, 어, 이 고속도로에서 내가 조향을 하지 않아도 또 브레이크와 악셀 밟지 않아도 차선에 맞춰서 앞차 거리에 맞춰서 저절로 따라가 주기 때문에 피로감도 적고요. 좀 중독성이 굉장히 강하죠. 아, 좋은 옵션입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어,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직관성이 엄청 좋죠. 화면이 크니까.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은데 간략하게 몇 가지만 좀 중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면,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어, 오랫동안 사용 안 하실 때 또 차 관리하시기 편하게 하기 위한 발렛 모드, 또 집에 있는 전자제품과 이 차량과 연동을 해서 차 안에서 뭐 집에 있는 티비나 조명, 냉장고 전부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카투홈, 뭐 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이런 메뉴들 하나하나 굉장히 중요한 메뉴들이니까 잘 숙지를 하셔서 어, 좀 알뜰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우, 보시다시피 완전 풀 에이치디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화면이 크기 때문에 직관성이 엄청 좋죠. 뭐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까지도 전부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좀 안전하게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아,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전 차주님이 너무 잘 쓰셨고요. 어, 그리고 이, 이 요즘에는 집뿐만 아니라 지-, 자동차에도 이 인테리어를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시대잖아요. 이 보시다시피 우드와 메탈과 이 베이지 그리고 이 하이 글로시 이 콤비 조화들이 눈이 굉장히 즐겁습니다. 딱 봐도 굉장히 고급차에 들어온, 어, 그리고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화사한 느낌까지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엄청 잘 돼 있죠.
좋습니다. 또 열어보시면 어, 이렇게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자, 이렇게 양쪽으로 열선 통풍 시트 다 잘 되어져 있고, 사륜구동 시스템, 어, 요거는 도심에서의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돌리시면 되고요. 한번 눌러주시면 터레인 모드로 바뀌거든요. 뭐 눈길 지형, 사막 지형, 뭐 이렇게 산악 지형 그런 데 다 할 수 있게끔 굉장히 고가입니다. 잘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컵홀더, 어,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죠. 오토 홀드, 사륜구동 버튼이고요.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까지 어, 기본인데도 불구하고 옵션이 뭐 부족하지 않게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그냥 고객님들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만 중고차 가격에 딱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칼라가 너무 예쁘고요. 주름 하나 없이 전 차주님이 완벽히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하셨어요. 자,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까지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근접 촬영 해드릴게요. 아우, 제가 다 기분이 좋습니다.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장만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뭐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운행만 하시면 되고요. 또 이 추가 옵션, 또 와이드 썬루프 돼 있죠. 이 고장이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꼭 여러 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버벅임, 잡음, 튕김 현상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플래티넘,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꼼꼼하게 체크 좀 해주세요. 저도 차를 굉장히 깔끔하게 되게 아껴서 타는 편인데 이분은 저보다 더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외관하고 실내 합해서 뭐 고지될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 상태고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당연히 내장되어져 있고, 이 시트도 보시면 그냥 지금 막 비닐 뜯어놓은 것 같아요. 뭐 중고차 기준에서 십만 킬로미터라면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용감이 어느 정도 있는 키로수인데 사용감이 아예 없습니다. 이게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리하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착좌감은 어, 모하비잖아요. 굉장히 고급 시트에 어, 또 이 컨디션이 새 거기 때문에 굉장히 새 소파에 앉아있는 굉장히 좋은, 기분이 좋은 착좌감을 가지고 있고요. 당연히 뭐 대형 에스유브이잖아요. 헤드룸, legroom 공간 어마어마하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트 안에서도 이렇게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오우, 굉장히 많이 제껴지죠. 여기 다 되기 때문에 이 열에 앉으신 분들도 뭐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특히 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주로 아이들이 많이 앉는 공간인데 굉장히 넓기도 넓지만 이 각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앉을 수 있게끔 세팅이 다 되어져 있어요. 어, 너무 좋죠. 뭐 하나부터 열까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어, 제가 계속 지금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는 게 이 베이지 시트에 이 블랙 헤드라이닝에 어, 기분이 굉장히 좋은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은근 이 향기까지 이렇게 좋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어, 겨울에 온 가족들 뭐 이렇게 따뜻한 바람, 여름에 시원한 바람 받을 수 있게끔 에어벤트와 함께 밑에 이렇게 또 유에스비 단자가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장거리 여행 다니시면서 이 열에 앉으신 승객들도 이렇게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어, 이쪽에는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어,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매너 시트죠. 운전하시면서 유일하게 와이프한테 점수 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어, 좋습니다. 시동을 걸어놓고 지금 리뷰를 하고 있는데도 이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이 시동이 안 걸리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엔진 상태도 특이 A급이고요. 이 차량 뭐 금액대나 이런 것도 다 마음에 드신 분 계시면 요거 저 믿고 그냥 비대면으로 받으세요. 그래서 제가 책임질게요. 외관, 실내 다 완벽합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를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플래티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디자인도 좋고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에 베이지 시트에 완전 무사고에 너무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오백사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삼천백만 원, 삼천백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뭐 대형 에스유브이, 모하비, 팰리세이드, 렉스턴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 하나 뭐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삼천만 원 초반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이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 어, 굉장히 좋은 차량인 거 저 정호 매니저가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